찬송가 430장, 430장 찬양드립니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옛 선지자 헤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우리의 힘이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새벽을 깨워 기도할 수 있도록 건강과 믿음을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새벽에 하나님을 의뢰하여 기도할 때에 새 힘을 주시어서 하루를 넉넉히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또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날과 이 생명을 하나님 영광을 드러내는 일에 아름답게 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위해 늘 간구하시는 주님, 우리를 넘어뜨리려 하는 모든 악에서 우리를 보존하여 주옵시고 참 진리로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어 세상 속에서 구별되어 살게 하옵소서. 또한 삼위가 하나 되신 것 같이 우리도 주님과 하나가 되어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한 해의 마지막 달을 보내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께서 앞길을 예비하시고 인도하실 것을 믿기에 감사를 드립니다.
한 해의 마무리를 잘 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과의 관계, 사람들과의 관계, 그리고 삶의 우선순위들을 돌아보며 버릴 것은 버리게 하시고 잘못된 것은 바로 잡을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혹시라도 죄악의 마음과 상처난 마음으로 새해를 맞이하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을 정결하게 씻어 주옵소서. 오늘도 주시는 말씀을 기준 삼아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게 하시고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가지고 주를 섬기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인생의 갈림길에서 내 욕망의 길보다는 진리의 길이신 예수님을 선택할 수 있도록 분별력을 주시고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 하루의 삶도 성령님 동행하시며 친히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아가서 5장 1절에서 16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내 누이 내 신부야, 내가 내 동산에 들어와서 나의 몰약과 향 재료를 거두고 나의 꿀송이와 꿀을 먹고 내 포도주와 내 우유를 마셨으니 나의 친구들아 먹으라. 나의 사랑하는 사람들아 많이 마시라. 내가 옷을 벗었으니 어찌 다시 입겠으며 내가 발을 씻었으니 어찌 다시 더럽히랴마는. 일어나 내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문을 열 때 몰약이 내 손에서 몰약의 즙이 내 손가락에서 문빗장에 떨어지는구나. 성안을 순찰하는 자들이 나를 만나매 나를 쳐서 상하게 하였고 성벽을 파수하는 자들이 나의 겉옷을 벗겨 가졌도다. 여자들 가운데에 어여쁜 자야, 너의 사랑하는 자가 남의 사랑하는 자보다 나은 것이 무엇인가? 너의 사랑하는 자가 남의 사랑하는 자보다 나은 것이 무엇이기에 이같이 우리에게 부탁하는가?
머리는 순금 같고 머리털은 고불고불하고 까마귀같이 검구나. 뺨은 향기로운 꽃밭 같고 향기로운 풀 언덕과도 같고 입술은 백합화 같고 몰약의 즙이 뚝뚝 떨어지는구나. 다리는 순금 받침에 세운 화반석 기둥 같고 생김새는 레바논 같으며 백향목처럼 보기 좋고. 아멘. 오늘 아가서 5장 말씀은 이 솔로몬 왕과 술람미 여인의 그 순전한 사랑의 위기를 만난 내용입니다. 오늘 말씀을 조금 상상력을 동원해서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솔로몬 왕이 아마도 국가의 일 때문에 어디를 다녀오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왕궁으로 가던 길에 이 새벽이었지만 사랑하는 이 술람미 여인을 한번 보고 가고 싶어서 이 밤새도록 걸어온 이 밤이슬에 머리가 다 젖은 상태에서 이제 문을 두드린 거예요. 그런데 이 새벽에 찾아가니까 뭐 크게 한 게 아니라 혹시 깊이 잠들지 않았을까? 아마도 문을 살짝 두드리면서 깨어 있으면은 나와 보겠지. 그래서 배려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문을 두드렸을 것 같아요. 그런데 다행히 술람미 여인이 그 소리를 들은 거예요. 그런데 한편으로는 내가 지금 옷을 벗고 누워 자고 있는데 지금 발을 씻고 이렇게 자고 있는데 내가 어찌 일어나겠는가, 잠시 그런 생각이 든 거예요. 그런데 일어나서 맞이하려고 문을 열었는데 없는 거예요.
아마 솔로몬 왕은 작게 두드려 보고 깊이 잠들은 모양이구나, 이렇게 배려하는 마음으로 조용히 떠나간 거예요. 그 짧은 시간. 그래서 술람미 여인은 안타까운 마음에 옷을 갖춰 입고 길거리로 얼른 쫓아갑니다. 그런데 못 찾아요. 그리고는 그 안타까움에 병이 납니다. 그랬더니 예루살렘의 딸들이 묻는 거예요. 도대체 내 사랑하는 자가 어떤 자이기에 내가 그렇게 찾고 그렇게 병이 났느냐. 그러자 술람미 여인이 오늘 10절부터 마지막 16절에 자기가 사랑하는 자에 대한 찬양가를 이제 말하는 거예요. 나에게는 이 한 사람뿐이다. 예, 이런 거지요. 예, 그 청년들이, 예, 젊은이들이 연애를 하면서, 예, 이런 좀 재밌는 이야기를 들어본 기억이 있어요. 처자가 이제 좋아하는 남자친구에게 이렇게 물었대요. 당신은 똑똑한 여자가 좋아요? 예쁜 여자가 좋아요? 예. 뭐 물어볼 수 있는 질문이잖아요. 예. 근데 이거 대답 잘해야 되잖아. <laughs> 근데 그 남자친구가 그렇게 대답을 한 거예요. 뭐 똑똑한 여자도 좋을 수 있고 예쁜 여자도 좋을 수 있는데 나한테는 당신보다 더 똑똑한 여자가 없고 더 예쁜 여자가 없다고, 한마디로 나에게는 당신뿐이라고. 아, 예. 결혼했겠어요, 안 했겠어요? <laughs> 젊은 청년들이 이제 그런 대화들을 것이 좀 인상적인, 예, 기억을 남아 있어요. 오늘 이 예상치 못했던 사랑의 위기를 이 술람미 여인이 만납니다. 우리도 인생길, 신앙길에서 우리가 전혀 상상조차 못했던 그런 위기를 만날 때가 있지요. 그럼 꿈에도 생각지 못했던 일이 현실로 벌어진 거예요. 한 번도 생각해 보지 못했던 일이 지금 술람미 여인에게 그런 일이 생긴 거예요. 예. 그런데 이 내용을 가만히 우리가 상상력을 동원해 보면 이러한 일이 생긴 원인이 술람미 여인의 자만에 있었어요. 어떤 자만이냐? 이제 솔로몬 왕의 사랑을 독차지한 거예요. 예. 왕비가 60명이나 있고 후궁이 80명이나 있는데 이 술람미 여인만을 사랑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술람미 여인은 당당한 거예요. 자신감이 있는 거예요. 예. 그러다가 한순간 이런 방심이 온 거예요. 그전 같으면 정말 벌떡 일어나서 문을 열었을 텐데 꿈을 댄 거예요. 예, 방심한 거지요. 근데 이러한 일은 여러분과 저에게도 신앙의 길에 동일하게 찾아옵니다. 어떤 것인가? 처음 주님을 만나고 그 십자가 사랑을 알았을 때 교회와 십자가만 봐도 마음이 아리고 눈물이 흐르는 거예요. 주님의 십자가 사랑의 말씀을 읽고 듣기만 해도, 예, 나도 모르게 눈물이 흐르는 거예요. 그런데 5년이 지나고 10년이 지나고 십자가를 바라봐도 무덤덤하고 사순절기 십자가 그 사랑의 말씀 들어도 늘 듣던 말씀, 마음의 감동이 없는 거예요. 예, 눈물이 말라버리는 거예요. 예, 우리들에게도 동일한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여기서 여러분과 제가 오늘 술람미 여인에게 일어났던 이 일을 통해 우리도 하나님의 사랑 앞에 이런 방심하고 자만하는 모습들이 있게 될 때 두 가지 전혀 다른 결과를 가져오는 태도가 있습니다. 하나는 이 술람미 여인처럼 그 방심한 그것을 부끄러워할 줄 알고 반성할 줄 아는 사람. 예. 그런데 또 다른 태도는 뭐 사람이 다 그런 거지 뭐. 그리고 자신의 자만과 방심을 고치기는커녕 반성이 없이 그냥, 예, 아무렇지도 않게 그 일을 대하는 태도. 뭐 그럴 수도 있는 거지 뭐. 예. 그 두 태도의 인생은 결정적인 차이를 가져오고 맙니다.
우리는 다 실수합니다. 넘어집니다. 잘못합니다. 문제는 그 다음이에요. 늘 그 권면을 드렸지요. 사울왕보다 다윗왕이 더 악했어요. 그런데 우리가 성경을 보면 사울왕은 망하고 다윗왕은 하나님의 은혜로 다시 세움받은 정도가 아니라 이스라엘 역사나 신앙의 역사에서 가장 존경받는 왕, 하나님조차도 내 마음에 합한 자라고 그렇게 칭찬하고 인정하시는 다윗으로 세워주셔요. 그 차이가 바로 잘못한 그 다음을 어떻게 했느냐예요. 사울왕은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잘못한 다음에 변명하는 거예요. 그러나 다윗은 자신의 잘못을 하나님 앞에 정직히 인정하는 거예요. 그리고 회개하지요. 그리고 돌이킵니다. 바로 그 차이예요. 우리도 술람미 여인처럼 이렇게 방심하고 자만에 빠지고, 그러다가 하나님을 놓칠 수 있어요. 그러나 그것을 합리화하고 변명하는 게 아니라 내가 부족했구나, 내가 잘못했구나, 남 탓하지 않고 자신을 반성할 줄 아는 사람, 그리고 부끄러워할 줄 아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갑절로 분발하여 오늘 신앙의 삶을 살아가는 신앙인, 바로 그러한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우리가 말씀을 읽으며 일깨워 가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과 저의 모든 신앙의 삶 속에 이 새벽마다 하나님 앞에서 내 자신을 스스로 반성할 줄 아는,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워할 줄 아는 양심을 가지고 오늘도 하나님 은혜 속에 갑절로 분발하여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새겨 주님 앞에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신 말씀들 마음에 새기며 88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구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산 밑에 백합하여 빛나는 새벽별, 주님 영원할 길 아주 없도다.
내 맘이 아플 적에 큰 위로 되시며 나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의 모든 염려 이 세상 고락도 주님 항상 같이 하여 주시고 시험을 당할 때에 악마의 계교를 즉시 물리치사 나를 지키네. 온 세상 날 버려도 주 예수 안 버려 끝까지 나를 돌아보시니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을 다하여서 주님을 따르면 길이 길이 나를 사랑하리니 물불이 두렵잖고 장검도 겁없네. 주는 높은 산성 내 방패시라. 내 영혼 먹이시는 그 은혜 누리고 나 친히 주를 뵙기 원하네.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아멘. 범사에 감사합니다. 범사에 감사합니다. 감사 예물 1000번째 예물 봉헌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새벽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심령에 거울되게 하여 주시어서 내 자신의 영적 상태를 깨닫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솔로몬 왕의 사랑을 독차지했던 술람미 여인, 한순간의 방심이 자만에 빠져 사랑의 위기를 맞이하는 말씀을 읽었습니다. 오늘 저희들 이 신앙의 길, 우리가 방심하고 있지는 않는지, 자만에 빠져 있지는 않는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고, 이 새벽마다 하나님 앞에 부끄러워할 줄 아는 양심이 새로워지도록 일깨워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저희들 기도 가운데 더욱 겸손히 엎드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갑절로 분발하여 주님의 뒤를 따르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기도의 단을 쌓으며 예물을 봉헌 올려 드립니다. 이 새벽마다 하나님, 정녕 우리의 순전한 사랑, 전부의 마음을 하나님과 연결하여 주님의 그 큰 뜻을 깨달아 주님과 동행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날의 모든 삶 주께 의탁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계속하여 나라와 민족을 위해 주의 자녀들, 믿음의 후대들의 미래를 위해 계속되는 전도의 행진과 구원의 역사를 위해 힘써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신 후에 오늘도 주님 주시는 평안과 기쁨과 능력 가득 안고 가정과 일터와 학교로 향하시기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